안녕하세요. 구미시 어린이 급식관리 지원센터입니다. 이천이십 년 원장 및 조리원 온라인 집합교육 주제는 개선 사례로 알아보는 어린이 급식소 위생관리입니다. 교육 중 깜짝 미션과 이벤트 정답이 함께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목차입니다. 어린이 급식관리 지원센터 위생 안전 체크리스트 항목인 시설 등 환경, 개인 위생관리, 원료 사용관리, 공정관리, 보관관리, 기타 사항 순으로 사례와 관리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시설 등 환경관리입니다. 오물 악취 등이 누출되지 않도록 뚜껑이 있는 내수성 재질의 폐기물 용기 설치 여부입니다. 이 부분은 집단 급식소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개선 전에는 조리실 내 폐기물 용기를 구비하지 않고 뚜껑 없이 폐기물 용기를 관리하여 먼지나 오물 등이 혼합되기 쉬운 상태였으나 개선 후에는 올바르게 폐기물 용기를 구비하여 폐기물을 관리하였습니다. 이 부분에서 확인해야 할 사항은 음식물과 일반 쓰레기통으로 폐기물 용기가 구분되어 있는지, 음식물과 일반 쓰레기통 모두 파손 없이 뚜껑이 있는 내수성 재질로 사용되고 있는지 여부입니다. 내수성 재질이란 물이 묻어도 젖거나 배지 않는 성질로 대표적인 내수성 재질로는 스테인리스, 알루미늄, 에프알피, 테프론 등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중요한 사항은 유치원의 경우 유아교육법 시행규칙 제삼 조 제일 항으로 급식시설 설비 기준에 따라 조리 작업을 하는 곳에 두는 쓰레기통은 뚜껑이 있는 페달식 쓰레기통으로 사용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으니 유치원의 경우 음식물, 일반 쓰레기통 모두 내수성 재질의 페달식 쓰레기통으로 구비되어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 항목입니다. 집단, 소규모에 모두 해당하며 자외선 또는 전기살균 소독기를 설치하거나 열탕 세척 소독 시설 설치 여부입니다. 개선 전에는 자외선 살균 소독기는 구비하였으나 살균 조사 등의 고장으로 소독의 기능을 할 수 없었습니다. 개선 후에는 살균 조사 등을 교체하여 올바르게 소독을 실시하였습니다. 이 부분에서 확인해야 할 사항은 자외선 또는 전기살균 소독기, 소독이 가능한 기기가 설치되어 있으며 그 기능을 수행할 수 있고 자외선 전구의 상태가 양호하며 원활하게 작동하는가입니다. 또한 자외선 또는 전기살균 소독기가 설치되어 있지 않을 경우 열탕 세척 소독을 실시해도 가능합니다. 이때 조리용과 구분하여 소독 전용 냄비를 구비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 항목입니다. 집단에 해당하는 부분으로 식품과 직접 접촉하는 부분은 위생적인 내수성으로서 씻기 쉽고 열탕 증기 살균제 등으로 소독 살균이 가능한 재질인지 여부를 확인합니다. 개선 전 어떤 것이 문제가 되었을까요? 맞습니다. 개선 전에는 나무 재질의 방망이를 사용하였으나 개선 후에는 내수성 재질에 맞는 조리도구를 사용하였습니다.
이 부분에서 확인해야 할 사항은 식품과 직접 접촉하는 조리도구가 모두 내수성으로 소독, 살균이 가능한 재질인지 여부입니다. 이때 조리도구는 냄비, 집게, 국자 등을 모두 포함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권장 조리도구에는 스테인리스 재질, 열탕 소독 등이 가능한 재질 등이 있으며 비권장 조리도구에는 소독 살균이 어려운 나무 재질, 플라스틱 소재, 고무 소재입니다. 플라스틱이나 고무 소재의 경우 열을 가하면 환경 호르몬이 분출되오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항목입니다. 집단 체크리스트 항목으로는 쥐, 해충 등을 막을 수 있는 시설을 구비하고 있는지, 소규모 항목으로는 창문에 방충망을 설치하고 있는지의 여부입니다. 개선 전에는 방충망 내 구멍으로 방충망의 일부가 손상되어 방충 기능을 수행할 수 없었으나 개선 후에는 방충망 보수 스티커를 활용하여 올바르게 방충시설을 관리하였습니다. 이 부분에서 확인해야 할 사항은 외부로 통하는 조리실 문과 창문에 방충 방서 시설을 구비하여 쥐 또는 해충의 유입을 방지할 수 있는지, 배기시설과 배수구를 청결하게 유지하여 냄새 발생을 방지하는지, 쥐와 곤충이 먹이가 되는 고인물이나 음식물 찌꺼기를 제거하여 위생적인 환경을 조성하는지이며, 먼지나 해충으로 인해 방충망이 위생적이지 않을 수 있으니 월 일 회 이상 유리창 및 방충망 청소를 권장드립니다. 다음 항목입니다. 집단과 소규모 모두 해당하는 문항으로 바닥과 벽, 천장, 폐기물 용기, 환기시설, 방충시설 등의 청결관리 여부입니다. 개선 전에는 방충시설인 방충망, 환기시설인 환풍기가 먼지나 이물 등으로 청결하지 않았으나 개선 후에는 정기적으로 청소하여 청결하게 관리하였습니다. 바닥과 벽, 천장, 폐기물 용기, 환기시설, 방충시설은 먼지나 이물질, 죽은 벌레가 없도록 청결하게 관리하여야 합니다. 다음 항목입니다. 집단에 해당하는 항목으로 조리시설, 세척시설 및 손 씻는 시설 설치 여부로 손세정제, 손소독제, 핸드타월 또는 수건을 구비하고 관리하는지 확인합니다. 소규모는 개인위생관리 부분에서 해당하니 참고해주세요. 개선 전에는 조리실 내에 손소독제와 수건만 구비하였으나 개선 후에는 손소독제, 수건, 손세정제 모두 구비하여 손을 청결하게 관리하였습니다. 올바른 손 씻는 시설 설치 및 관리의 바른 예시로는 손 씻는 시설이 별도로 설치되어 있고 손소독제, 손세정제와 수건 또는 핸드타월을 구비하여 관리해야 합니다. 별도의 손 씻는 시설이 설치되어 있지 않은 경우 손세정제, 손소독제와 핸드타월을 구비하여 대체가 가능하니 이 세 가지는 조리실 내에 꼭 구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손을 씻어야 하는 경우는 조리 전후뿐만 아니라 전화를 받거나 화장실 이용 후, 쓰레기나 청소도구 취급 후, 신체 일부를 만지고 난 후, 음식 찌꺼기 처리 후, 코를 풀거나 기침 또는 재채기 후에도 손을 씻도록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개인위생 관리입니다. 건강진단검진 결과서 관련 항목으로 집단에서는 조리원 및 집단급식소 설치, 운영자의 건강진단 실시 여부, 소규모로는 조리원 및 배식 인력의 건강진단 실시 여부입니다. 개선 전에는 건강검진을 실시하였으나 원내 서류를 보관하지 않았습니다. 개선 후에는 건강진단을 실시하여 올바르게 서류를 관리하였습니다. 건강진단 검진 관련 법규 및 지침 이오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건강진단 결과서 검진 항목으로는 장티푸스, 폐결핵, 전염성 피부질환 등이 있습니다. 건강진단 결과서 내에 검진일, 판정일이 나타나 있는데 유효기간은 검진일을 기준으로 일 년입니다. 예를 들어 검진일이 이천이십 년 일월 십오일일 경우 유효기간은 일 년 뒤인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사일까지입니다. 발급 기간 삼에서 사 일을 고려하여 재발급 유효기간 일주일 전에는 미리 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항목입니다. 집단, 소규모 모두 해당하는 항목으로 조리원이 개인위생관리에 철저를 기하는지 여부이며 위생모와 위생복, 위생화, 앞치마, 위생장갑 착용 여부를 확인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소규모 시설의 손세정제, 손소독제, 핸드타월 관리 여부는 이 부분에서 함께 확인합니다. 지나친 화장과 향수, 인조 속눈썹 등의 부착물 사용을 금하며 목걸이, 귀걸이 등 장신구 착용을 금합니다. 마스크는 십일월 육일부터 의무 착용이므로 조리 시 꼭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치마는 전처리용, 조리용, 청소용, 배식용으로 구분하여 청결하게 관리해 주세요. 또한 머리는 긴 머리일 경우 묶어주시고 위생모 착용 시 귀와 머리카락이 보이지 않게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발의 경우 편리하고 미끄럽지 않은 모양과 재질로 외부용 신발과 구분하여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조리실 바닥이 장판으로 되어 있을 경우에는 덧신 착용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원료 사용 관리입니다. 집단과 소규모에 해당하는 부분으로 무허가 원료 및 식품의 사용 여부입니다. 개선 전에는 식품 표시사항이 없는 집간장을 원에 가져와 사용하였으나 개선 후에는 식품 표시사항이 있는 안전한 식품을 구매하여 사용하였습니다. 무허가, 무신고 원료 및 식품이란 식품 또는 식품 첨가물의 제조업, 가공업으로 허가받지 않은 시설에서 만든 원료 및 식품을 말합니다. 어린이 급식소에서는 무허가 식품 사용을 지양하고 허가를 받은 업체의 안전한 식품을 구매하여 어린이들에게 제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항목입니다. 집단, 소규모에 모두 해당하는 내용으로 무표시 원료 및 식품의 사용 여부입니다. 표시 대상 원료 및 식품은 소분된 식재료마다 식품 라벨지를 부착하고 식품 표시사항을 보관하였는지, 표시가 없는 자체 제조 식품의 경우 식품 라벨지를 부착하고 증빙 서류를 보관하는지 확인합니다. 개선 전에는 식품 라벨지를 부착하였으나 원포장지를 보관하지 않은 경우, 그리고 원포장지는 구비하였으나 식품 라벨지를 부착하지 않은 경우가 있었습니다. 개선 후에는 소분된 식재료에 식품 라벨지를 부착하여 작성하고 원포장지를 구비하여 식품을 올바르게 관리하였습니다. 표시 대상 원료 및 식품의 관리 시에는 위의 사진과 같이 식품을 소분할 경우 식품 라벨지에 모든 항목을 작성하여 부착해야 하며 원래의 식품 표시사항이 보관되어 그 내용의 진위가 확인되어야 합니다. 표시가 없는 자체 제조 식품의 경우 구미센터에서 제공하는 식품 라벨지에 모든 항목을 작성하여 부착해 주시고 제품 제조 시 사용된 모든 재료에 대한 증빙 서류를 보관해야 합니다. 마늘이나 대파 등의 일 차 농산물은 표시 대상 예외 식품으로 식품 라벨지를 작성하지 않고 보관하여도 무방합니다. 그러나 구매한 마늘을 다진 마늘로 직접 제조할 경우 식품 라벨지를 부착해야 하며 마늘의 구매 영수증 또한 구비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 항목입니다. 집단, 소규모에 모두 해당하는 내용으로 식재료의 원산지 표시를 했는지 여부입니다. 개선 전에는 용도별 원산지 표시를 작성하지 않고 표시 대상 품목이 작성되지 않았으나 개선 후에는 식단 내 원산지 표시 품목과 원산지를 올바르게 표기하여 관리하였습니다. 육류, 쌀, 배추김치, 콩, 수산물에 원산지 표시 대상 품목을 나타내었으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용하는 품목의 용도별 원산지가 다를 경우에는 용도와 원산지를 각각 나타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쇠고기를 불고기용과 국에 사용하는 원산지가 다를 경우 불고기용, 국내산, 한우, 국, 호주산처럼 용도와 원산지를 각각 나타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집단 급식소의 경우 식단과 원산지 표시판 내 원산지를 표기하여 원산지가 일치되게 관리해 주시고 소규모 급식소의 경우는 식단표 내 원산지 표시를 올바르게 작성하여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항목입니다. 집단급식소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검사를 받지 아니한 축산물의 사용 여부입니다. 공급자가 발행한 원산지가 기재된 거래명세서, 영수증, 원산지 증명서, 도축검사 증명서, 축산물 등급 판정 확인서, 현재 보관 중인 식재료의 포장재 표시사항 등을 보관하고 있는지 여부를 확인합니다. 개선 전에는 검사를 받은 축산물의 서류를 보관하고 있지 않았으나 개선 후에는 이력번호가 기록되어 있는 납품서를 보관하였습니다. 원산지 관련 서류는 원산지 등이 기재된 영수증이나 거래명세서 등을 매입일로부터 육 개월간 비치, 보관하여야 합니다. 거래명세서의 범위는 공급자가 발행한 원산지가 기재된 거래명세서, 영수증, 원산지 증명서, 도축검사 증명서, 축산물 등급 판정 확인서, 현재 보관 중인 식재료의 포장재 표시사항입니다. 포장육을 마트에서 구매할 경우 포장지 라벨에 이력번호가 있는 경우 축산물 이력제, 홈페이지 또는 휴대폰 앱을 통해 축산물의 검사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깜짝 미션입니다. 이천이십 년 원장 및 조리원 온라인 집합교육 유튜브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 미션을 참여해주세요. 소정의 상품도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네 번째, 공정관리 항목입니다. 이번 항목은 집단과 소규모 모두 해당되는 내용으로 원료 보관실, 조리실 등의 내부를 청결하게 관리하는지 여부입니다. 청결관리 대상은 조리실, 식재료 보관 창고, 냉장고, 냉동고입니다. 개선 전 첫 번째 사진에는 보존식 보관 냉동고의 내부가 성에 등으로 청결하지 않았으나 개선 후에는 청결하게 관리하였습니다. 개선 전 두 번째 사진에는 냉장실 내 계란의 외포장지를 제거하지 않고 그대로 보관하였으나 개선 후에는 계란을 밀폐용기에 담아 식품 표시사항을 부착하여 관리하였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어린이 급식소의 조리실 및 식재료가 보관되어 있는 장소 모두 청결하게 관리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냉장고 관리 시 성에는 발생 즉시 제거하고 식재료는 검정 비닐봉투, 박스, 신문지, 채소망, 스티로폼 등의 외포장지에 보관하지 않아야 합니다. 외포장지는 제거하여 위생팩이나 밀폐용기에 옮겨 담아 관리해주세요. 다음 항목입니다. 집단과 소규모 모두 해당하는 내용으로 식기, 도마, 칼, 행주, 그 밖의 주방용구를 정기적으로 세척, 살균 및 소독하는지 여부입니다. 해당 내용은 조리도구, 배식기구, 보관용기이며 소독 방법, 올바른 소독 여부 확인, 공기 중 방치되지 않도록 보관하는지 확인합니다.
개선 전에는 자외선 살균 소독기 내 소독 시 식기류들이 엎어져 있으며 컵 소독 시에는 겹쳐져서 소독이 제대로 실시되지 않았으나 개선 후에는 식재료가 닿는 면이 자외선 전구 쪽을 향하도록 넣어 올바르게 관리하였습니다. 올바른 자외선 살균 소독기 사용 방법입니다. 식기류는 세척 후 건조시킨 후 넣어주시고 겹치지 않게 넣어주셔야 합니다. 또한 살균 소독력이 약한 가장자리는 피해주시고 사용면이 자외선 전구 쪽을 향하도록 넣어주세요. 제품 설명서에 표시된 권장 살균 시간 동안 소독을 실시해 주시고 청결하게 관리해 주세요. 다음 항목입니다. 집단과 소규모 모두 해당하는 내용으로 어류, 육류, 채소류를 취급하는 칼과 도마의 구분 사용 여부입니다. 개선 전에는 용도별 도마를 구비하지 않았으나 개선 후에는 어류, 육류, 채소류 등으로 각각 용도별로 관리하였습니다. 칼과 도마는 교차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 어류, 육류, 채소류 등으로 각각 구분하여 갖추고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색이나 표시 등으로 용도를 구분하여 갖추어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보관 관리입니다. 이번 항목은 집단과 소규모 모두 해당하는 문항입니다. 식품 등의 보관 시에는 보존 및 보관 기준에 적합하도록 관리하는지의 여부로 냉장시설의 경우 영에서 십 도, 냉동시설의 경우 마이너스 십팔 도 이하로 관리하는지, 또한 식품 표시사항이 있는 식품 보관 방법에 따라 올바르게 보관하는지 확인합니다. 개선 전 사진 첫 번째로는 냉동실의 온도가 마이너스 십일 점 이 도로 적정 온도로 관리되지 않았으나 개선 후에는 적정 온도 범위 기준인 마이너스 십팔 도 이하로 관리하였습니다. 개선 전 두 번째 사진에는 개봉 후 냉장 보관해야 하는 간장류를 상온에 보관하였으나 개선 후에는 식품 표시사항 내 표기되어 있는 보관 방법에 맞게 관리하였습니다. 식품 공전에 따른 보관 온도입니다. 냉장은 영에서 십 도이며 유치원의 경우 영에서 오 도입니다. 냉동은 마이너스 십팔 도 이하, 실온은 일에서 삼십오 도, 상온은 십오에서 이십오 도입니다. 참고로 실온 또는 냉장 제품인 건포류나 건조수산물은 품질의 유지를 위해 냉동실 내 보관이 가능하지만 유통기한은 초과하지 않도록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식재료 보관 관리입니다. 같은 종류라 하더라도 제품 회사별로 식품 표시사항 내에 보관 방법이 상이하기 때문에 사용하는 제품의 표시사항을 확인해야 합니다.
왼쪽 A 회사의 경우 한식 간장은 서늘한 곳에 보관하고 개봉 후에는 냉장고에 보관하세요. 오른쪽 B 회사의 경우 한식 간장은 건조하고 서늘한 곳에 보관하여 주십시오. 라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왼쪽 식품의 경우 개봉 후에는 반드시 냉장고에 보관해 주셔야 하며 오른쪽의 식품은 냉장 보관하셔도 하지 않으셔도 무방합니다. 다음 항목은 집단 급식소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식품과 비식품을 구분 보관하는지 여부입니다. 개선 전에는 식품과 비식품을 함께 보관하였으나 개선 후에는 식품과 비식품을 구분 보관하였습니다. 식품은 조리에 사용되는 조미료를 포함한 모든 식재료를 말하며 비식품으로는 청소용품, 주방용품, 조리도구, 일회용품 등을 말합니다. 부득이하게 식품과 소모품을 함께 보관할 경우 섞이지 않도록 분리하여 보관하고 식품과 소모품의 품명, 용도 등을 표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 기타 사항입니다. 다음 항목은 보존식 관리로 집단급식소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조리, 제공한 식품의 매회 일 인분 분량을 마이너스 십팔 도 이하에서 백사십사 시간 이상 보관하는지 여부입니다. 개선 전에는 원화의 식판에 음식을 담아 보관하여 양과 재질 모두 올바르지 않았으나 개선 후에는 스테인리스 재질의 보존식 용기를 구비하여 일 인분 분량 이상을 담아 올바르게 보관하였습니다. 보존식 관리 시 확인 사항입니다. 제공한 음식을 모두 개별 보관하고 일 인분 분량을 마이너스 십팔 도 이하에서 백사십사 시간 이상 보관해주세요. 보존식은 식중독 사고 시 역학조사에 꼭 필요하오니 올바르게 보존식을 보관하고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항목입니다. 집단급식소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집단급식소의 설치, 운영자 및 조리사가 위생교육을 받았는지 여부입니다. 먼저 집단급식소 설치 운영자의 법정위생교육입니다. 식품위생법 제사십일 조와 관련으로 한국식품산업협회 주관입니다. 이수하지 않을 경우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매년 교육을 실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리사 법정 위생교육은 식품위생법 제오십육 조와 관련으로 한국조리사협회에서 실시합니다. 정기교육은 짝수 연도에 여섯 시간 진행합니다. 마지막 항목입니다. 집단과 소규모 모두 해당하는 내용으로 조리실, 식품 등의 원료, 제품 보관실 등을 정기적으로 소독하는지 여부입니다. 개선 전 첫 번째로 자가소독일지를 작성하였으나 소독약품이 적합하지 않았습니다. 개선 후에는 적합한 소독약품을 사용하고 자가소독일지를 올바르게 작성하였습니다. 개선 전 두 번째로 소독은 실시하였으나 소독필증을 구비하지 않았습니다. 개선 후에는 올바른 소독 실시 후 소독필증을 구비하였습니다.
소독 시 확인사항입니다. 오십 인 이상 집단 급식소의 경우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의해 소독업에 신고를 한 소독 전문업체에서 실시하여야 합니다. 오십 인 미만의 소규모 급식소는 소독업에 신고를 한 소독 전문업체에서 소독을 실시하거나 자가소독이 가능합니다. 소독 주기는 사에서 구월은 이 개월에 일 회 이상, 십에서 삼월은 삼 개월에 일 회 이상입니다. 소독 전문업체에서 소독 시에는 소독증명서를 구비해 주시고 자가소독 시에는 자가소독 일지를 작성 후 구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가소독 일지 내에는 소독장소, 날짜, 소독약품 등을 기록해 주셔야 합니다. 저희 구미센터 홈페이지 서식 파일 내에 자가소독 일지 양식을 참고해 주세요. 자가소독 시 대표적인 약품으로는 닥터솔루션, 롱다운 플러스, 크린앤클리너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개선 사례로 알아보는 어린이 급식소 위생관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오늘 교육 내용이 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급식시설 관리에 함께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